어떤 분께서 저한테 물어오시더라고요. 뭐로 불러드리는 게 좋으세요? 배우님? 뭐 작가님? 뭐 아니면 화가님? 근데 제가 이제 화가이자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냥 저는 저인 것 같아요. 그냥 박기웅. 화100, 말 그대로 100분의 대단한 작가분들이 사전에 오디션을 거쳐서 추려졌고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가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. 보시는 분들께서도 어떠한 그림이, 어떠한 작가가 내 취향의 작업을 하고 있는지, 나와 감정이 공유되는지를 보면서 응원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. 굉장히 잘 차려진 최고급 호텔의 뷔페 같은 느낌?